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겨울에 남자친구 달아오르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혹시 요즘 남자친구가 당신과의 스킨십을 즐기지 않는 것 같아 고민인 분 계신가요? 오늘은 이런 분들의 고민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당신과의 스킨십을 즐기지 않고 원하지 않는다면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일이죠. 그렇다고 누구에게 고민을 털어놓을 수도 없고요. 속으로만 끙끙 앓고 있는 여성분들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당장 그의 성욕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말해요. 추울 때 더 섹시하다. 브로츠와프 대학의 연구진은 남자들이 언제 가장 성욕을 느끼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무려 이 년에 걸쳐서 남성 백십사 명에게 실험을 했어요. 연구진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남자들을 불러서 한 여성의 몸매, 가슴, 얼굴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각각 얼마나 더 매력적인지 평가해보라고 했어요. 어, 첫 번째는 비키니 뒤태, 두 번째는 가슴 사진, 세 번째 얼굴 사진이었죠. 연구 결과 얼굴 사진은 사계절 내내 비슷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날씨가 더우나 추우나 얼굴 평가 점수는 변하지 않았죠. 하지만 가슴과 몸매는 달랐습니다. 참가자들은 날씨가 추워질수록 사진 속에 가슴과 몸매가 더 섹시해 보인다며 높은 점수를 줬어요. 여름이나 겨울이나 똑같은 사진을 보여줬는데도 말이죠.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보그슬로 교수님에 따르면 이러한 차이는 대비 효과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비 효과란 주변 상황에 따라 같은 것도 다르게 느껴지는 효과인데요. 키 큰 사람이 슈퍼모델 옆에서 작아 보이는 것처럼 말이에요. 섹시함도 마찬가지랍니다. 우리는 추울 때보다 더울 때 노출에 훨씬 더 관대해져요. 여름에 핫팬츠나 비키니 입은 사람을 봐도 그렇게 야하다고 느끼지 않잖아요. 그런데 펑펑 눈 내리는 겨울날 미니스커트를 입은 여자를 본다면 일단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시선이 집중되겠죠. 특히 시각적인 자극에 민감한 남성들에게는 강렬한 인상이 남을 거예요. 모두가 두 겹, 세 겹 껴입는 겨울에 훤히 드러난 맨살은 강조되기 마련이니까요. 겨울에 노출이 더 야하게 느껴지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남자친구의 성욕이 없어서 고민이라면, 지금 관계가 좀 시들한 것 같다면 바로 지금 겨울이 기회예요. 너무 꽁꽁 감싸기보다는 타이트한 미니 원피스나 어깨가 드러난 오프숄더에 도전해보세요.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겉에는 긴 코트를 꼭 입어주시고요.
남자친구의 스킨십 욕구를 높여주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어떤 날이 좋을까? 주말 중 하루만 데이트를 해야 한다면 토요일은 비가 오고 일요일은 날씨가 좋다면 어떤 날이 좋을까요? 정답은 바로 날씨가 좋은 일요일이에요. 태양빛을 받으면 몸에서 비타민 D가 생성된다는 사실 어릴 때 과학 시간을 통해서 배웠을 거예요. 핵심은 바로 비타민 D에 있어요. 관련 연구에 따르면 남성의 신체에 비타민 D가 충분히 공급될 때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높아져서 성욕이 올라가거든요. 자, 그럼 이 결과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일단 데이트할 때 날씨 좋은 날을 먼저 고르세요. 햇빛 쨍쨍한 날에 남자친구 손을 잡고 신나게 놀다가 둘만의 공간으로 가는 거죠. 만약 자주 만나기 어려운 일이 바쁜 직장인 남자친구라면 비타민 D를 사주세요. 사무실에 놓고 매일 챙겨 먹으라고요. 남자친구의 건강도 챙기고 스킨십 욕구도 높여주고 일석이조 아닐까요? 두 번째, 뭘 먹어야 할까? 데이트할 적마다 남자친구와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매운 음식을 먹어보세요. 그르노블 대학 로런트 베그 교수는 매운 음식을 잘 먹는 남자들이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높다는 흥미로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매운 음식과 테스토스테론이 분명 연관성이 있는 것은 맞지만 어떤 게 원인인지 아직은 정확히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베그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분명 관계가 있긴 한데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높은 남자들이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건지, 매운 음식을 좋아하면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올라가는 건지는 추후 연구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도 일만의 가능성이 있는데 그냥 포기할 순 없잖아요. 데이트할 땐 일단 매운 메뉴를 골라봅시다. 혹시 남자친구의 스킨십 욕구가 높아질지도 모르니까요. 오늘 저녁엔 남친 불닭 한번 먹여보세요. 세 번째, 뭘 준비해야 할까? 오랜만에 남자친구와 함께 보내는 밤, 묘하고 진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면 뭘 준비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라벤더입니다. 시카고에 위치한 후가 미각치료연구소의 연구를 살펴볼게요. 이천십 년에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남자들은 라벤더 향을 맡았을 때 불안감이 줄어들고 성욕이 늘어나 쉽게 흥분한다고 해요. 더 좋은 건 라벤더 향의 효과는 남녀 불문하고 모두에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 오랜만에 연인과 진한 스킨십을 원하는 분들은 라벤더 향초를 갖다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향초를 피우는 게 곤란할 때는 남자친구가 오기 전에 라벤더 섬유 탈취제를 곳곳에 뿌려놓는다거나 라벤더 향 바디 미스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의 이것을 보면 남자의 성욕이 줄어든다. 생각보다 많은 부부들이 섹스리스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연인이나 부부관계의 만족도가 높아지기 위해서는 스킨십이 매우 중요한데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는 연인 관계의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도록 남녀의 스킨십 욕구를 높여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스킨십 욕구를 떨어뜨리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 이런 궁금증에 대한 해답을 줄 수 있는 연구가 있어서 소개해 볼게요. 눈물이 스킨십 욕구에 미치는 영향. 와이즈만 연구소의 노엄 소벨 교수는 성인 남자 이십사 명을 모집해서 신박한 실험을 진행했어요. 참가자들에게 유리잔을 두 개 주고 냄새를 맡게 한 건데요. 이 중 한 컵에는 슬픈 영화를 보고 흘린 여성의 눈물을 모아뒀고 다른 하나에는 소금을 넣어놨어요. 물론 참가자들에게는 어느 컵에 뭐가 들었는지 알려주지 않았죠. 보기에도 완전 똑같아서 육안으로는 구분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컵 냄새를 맡은 참가자들에게 소벨 교수는 여사 사진을 여러 장 보여줬어요. 그리고는 사진 속 여성들과 스킨십을 하고 싶은지 물어봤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소금을 냄새를 맡았을 때와는 달리 눈물 냄새를 맡은 남자들은 사진 속 여자와 스킨십을 하고 싶지 않다고 대답했거든요. 심지어 똑같은 사진을 보여줘도 눈물 냄새를 맡은 다음엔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여성의 눈물이 남성의 스킨십 욕구를 떨어뜨린다는 거죠. 어떻게 눈물 냄새를 맡은 것만으로 남성의 성욕이 떨어진 걸까요? 이유는 바로 눈물 속에 들어있는 호르몬에 있었어요. 눈물에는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 같은 여성 호르몬이 들어있는데요. 이 호르몬들이 남자의 성욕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이 실험에서도 눈물 냄새를 맡았을 때 성욕을 느끼게 하는 남성 호르몬 수치가 십사 퍼센트나 떨어졌거든요. 이게 바로 여자의 눈물이 남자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순둥이로 만들어주는 이유랍니다. 단지 눈물을 흘리는 것만으로도 남자를 차분한 어린 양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눈물은 여자의 무기라는 옛말 꽤 일리가 있죠. 그러니 남자친구와 뜨거운 밤을 보내고 싶다면 눈물은 잠시 넣어두는 게 좋겠죠. 지금까지 겨울에 남자친구 달아오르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